안녕하세요, 안녕입니다. 제가 오늘 한 랏님께 선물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고 왔습니다. 음, 안쪽을 봐보죠. 어, 여기 노랑이 wrapping지로 만든 거. 음, 수복 접은 거고요. 그다음 wrapping지가 정말 많습니다. 진짜 많죠? 여러 장의 wrapping지. 그 다음으로, 어, 진짜 많다. 와, 진짜 많아요. <laughs> 아, 다 꺼내서 먹어야겠습니다. 자, 자, 자. 진짜 많아요. 감사합니다. 피피 봉투. 음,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있을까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열었습니다. 오, 여러 장의 인스, 여러 장의 인스가 있습니다. 정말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와, 진짜 많다. 어, 이거는 그 가든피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에 마테컵과 막대컵도 감겨있어요. 너무 준비를 잘해주신 것 같아갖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목걸이도 있어? 네. 많이 준비해주셨네. 목걸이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진짜 꼭 먹을 거예요. 수봉들 여기다 놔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걸 꺼내볼게요. 열어보았는데요. 도일리 페이퍼. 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으로 어, 음. 오, 진짜 마음에 들어요. 곰돌이가 있는 것도 있고 고양이가 있는 것도 있고 새가 있는 것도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이상으로 한라님이 준 선물이었는데요. 저 진짜 한라님 선물 받고 감동받았어요. 한라님 사랑해요. 샷입니다. 저 진짜 한라님 선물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이상으로 어, 한라님이 준 선물 전체 샷입니다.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한라님 사랑합니다.